네, 시사의정석 이 부는 투데이 인터뷰로 이어가겠습니다. 고령 사회에 진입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고령 운전자 비율 또한 높아졌죠. 그만큼 고령 운전자 사고가 급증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오늘은 서원대학교 경찰행정학과 김영식 교수 모시고 고령 운전자 사고의 대책은 없는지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네. 자, 고령 운전자에 대한 교통사고 이야기도 나오고 있고요. 해마다 뭐 좀 늘어나고 있는 추세다라고 하는데 현재 뭐 어떤 사건들이 좀 있는지 짚어볼까요?
예, 뭐 최근에 국제적으로 이슈가 됐었죠. 그 영국 엘리자베스 여왕 남편 필립 공이 어, 저 교통사고 전복사고를 일으켰는데 어, 그때 나이가 아흔여덟 살이었습니다. 뭐 영국에서 국내, 영국 국내에서 이런 고령 운전자에 대한 사회적 이슈가 되면서 본인이 스스로 그 면허를 반납했는데요.
네.
영국 같은 경우는 그 상한 연령은 제한이 없습니다. 다만 이제 칠십 세 이상이 되면 삼 년마다 어, 운전면허를 갱신하게 되어 있고요.
네.
어, 뭐 국내에서는 뭐 최근에 서울에서 구십육 세 운전자가 이제 호텔 지하 주차장을 진입하다가 이제 벽을 부딪히고 이제 후진하는 과정에서 이제 지나가던 행인을 이제 인지하지 못하고 사망사고를 일으킨 사례가 있고요. 어, 그리고 뭐 전남 구례에서는 그 칠십사 세 운전자가 가로수를 들이받아서 두 명 정도가 사명을, 사망을 했고, 그리고 어, 충북 도내에서도 이런 유사한 사고들이, 사망사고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국내에서 최근 이런 고령 운전자의 어떤 운전 미숙과 그리고 판단 능력, 상황 대처 능력의 어떤 미숙으로 인한 사망사고가 사회 문제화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네. 사실 정말 초년생들보다는 오랜 시간 운전을 해온 경력들이 더 있으신 분들이시잖아요.
예. 예.
근데 나이가 이제 많다, 많아지면서 단순히 뭐 인지 저하 때문에 이런 사고들이 좀 많이 일어나는 걸까요?
음. 예. 일단 사고 발생 건수가 점점 증가하고 있는 건 맞는데요.
네.
어, 일단 전체 인구 중에서 육십오 세 이상 고령 인구가 차지하는 비율이 증가하고 있고, 이미 우리 사, 우리 사회는 이제 고령 사회에 진입을 했고 앞으로 초고령 사회까지 바라보고 있는데요. 어, 일단 뭐 고령 운전자들에 의한 사고 비율이 높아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어, 다만, 어, 과연 고령 운전자라고 해서 그럼 과-, 다 운전이 미숙하냐, 이제 그건 아니거든요. 어, 실제, 어, 운전자들 중에는 뭐 젊은 정-, 청장년층보다도 훨씬 더 베테랑으로 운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문제는 일반적인 기준으로 봤을 때, 어, 신체 역량이라든지 그리고 상황 대처 능력 같은 데 있어서 고령 운전자들이 평균적으로, 어, 낮게 나타나고 있고요. 특히, 어, 어떤 뭐 시야 확보라든지 아니면 또 인지 반응 그리고 운동신경과 같은 어떤 신체적인 능력에 있어서는 젊은 주-, 청장년층과는 좀 차이가 좀 납니다.
예.
어, 공식적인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이제 고령 운전자들이 그 돌발 상황에서 반응한 시간이 한 일 점 사 초라고 합니다. 근데 보통 일반적인 운전자들은 영 점 칠 초거든요.
네.
그러니까 약 두 배 정도 차이가 나서, 어, 실제 위험 상황에 대-, 당-, 어, 처했을 때 고령 운전자들이 피해가 더 클 확률이 높습니다.
예.
사실 뭐 저는 뭐 통계를 내는 것을 별로 썩 좋아하지는 않습니다만 그래도 대체적으로 살펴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이 전국적으로 통계치로 본다면 고령 운전자의 비율이 좀 어느 정도 됩니까?
예, 뭐 전체 운전자 소지자 중에서 한 육십오 세 이상이 차지하는 비율이 이천십팔 년 기준으로 약 구 퍼센트, 어, 수치로는 약 이백구십팔만 육천 명가량이 된다고 합니다. 어, 이제 충북의 경우에는 이보다는 좀 수치가 높습니다. 우리 충북 지역이 돈의, 그 고령화가 좀 높기 때문에 약 구 점 구 퍼센트로 약 구만 팔천 명 정도가 육십오 세 이상 고령 운전자고요.
도농복합도시고, 예.
어, 인구 통계를 봤을 때 육십오 세 이상 고령 운전자 비율은 앞으로 점점 증가할 거고, 그리고 이천이십팔 년도에 약 이십이 퍼센트, 그리고 이천삼십팔 년도에는 약 삼십오 퍼센트로 예측이 되는데, 아마 이천삼십팔 년도 되면 우리 한 세 명 중에 한 명은 고령 운전자인 시대를 맞이하게 될 겁니다.
그렇다면 뭐 사고 건수도 매년 증가를 하고 있다라고 했는데 이것도 평균, 평균적으로 통계치를 좀 살펴보죠.
예. 예, 어, 도로교통공단에서 이제 통계를 발표하고 있는데요. 그 육십오 세 이상 운전자 교통사고 건수가 이천십사 년도 이만 이백칠십오 건이었고요.
예.
어, 이천십칠 년도에는 이만 육천칠백십사 건으로 한 매년 십 퍼센트 안팎으로 이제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
예.
그리고 어, 교통사고 대비 이제 고령 운전자 사고 비율도 뭐 이천십삼 년도 약 팔 점 일 퍼센트, 일 퍼센트에서 이천십칠 년도 십이 점 삼 퍼센트로 크게 증가를 보이고 있고요.
예.
어, 좀 눈여겨봐야 될 게 이제 교통 사망 사고의 경우에 우리나라의 경우, 어, 좀 같은 기간 뭐 사천칠백육십이 건에서 어, 사천백팔십오 건으로 약 십이 점 일 퍼센트가 줄었어요. 근데, 어, 고령 운전자가 유발한 그 사망 사고의 경우에는 칠백육십사 건에서 팔백사십팔 건으로 오히려 증가한 걸 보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고령 운전자들이 특히 사망 사고에 있어서 훨씬 더, 어, 그 위험성이 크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뭐 충북 같은 경우도 육십오 세 이상 노인 교통사고가, 어, 이천십육 년에는 뭐 천백칠 건에서 이천십팔 년 천삼백팔십이 건으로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증가세를 조금 낮추기 위해서 다양한 방안들이 좀 논의가 되고 있는 와중에 그중에 하나의 지금 대안책으로 내놓은 것이 바로 자진반납제인 것 같습니다.
음. 예.
육십오 세 이상의 노인들에게는 지금 이렇게 운전면허 자진 반납을 좀 유도를 하고 있는데 이게 실제 참여율이 좀 좋습니까?
예. 어, 우리 국내에서는 부산시가 아마 전국적으로 처음으로 그 운전면허 자진 반납 제도를 본격적으로 시행을 했는데요.
예.
어, 이천십팔 년 운전면허 반납자 수가 부산 같은 경우 오천이백팔십 명이었어요. 그리고 작년, 그 전년도 이천십칠 년도는 사백육십육 명이었고, 그래서 한 열한 배나 이제 증가를 해서 굉장히 활성화가 되고 있는 편이고, 어, 그러면서 부산시에서 뭐 효과를 봤던 게 고령 운전자 교통 사망자가, 어, 이천십칠 년 삼십오 명에서 이천십팔 년도에는 열여덟 명으로 한 절반 가까이 이제 줄은 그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네.
근데 뭐 이런 그 자진 반납 제도가, 어, 일단 실효성을 갖기 위해서는 기존의 이제 고령 운전자들 같은 경우에는 장롱 면허, 이제 실제 면허는 있지만 운전을 하지 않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런 분들이 그냥 인센티브 때문에 면허를 반납하는 게 아니라 정말 차량을 소유해, 소유해서 운행을 하시는 분들이 어, 자발적으로 본인들의 운전 역량을 평가해서 자, 자진해서 반납하는 그런 좀 실질적인 효과를 나타낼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일본의 경우가 이런 경우인 것 같습니다. 일본은 이 제도가 좀 잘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선진국의 사례를 보고서 이렇게 따온 부분인 거죠?
음. 예, 맞습니다. 아마 일본을 벤치마킹하지 않았나 싶은데, 뭐 아시다시피 일본은 세계적으로 가장 고령화가 높은 초고령화 사회를 살고 있는 국가고요.
예.
이미 뭐 한 이십여 년 전부터 이 인센티브에 의한 자진 반납제, 운전면허 반납제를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어, 이제 칠십 세 이상 운전자들에게 어, 어떤 각종 혜택을 주면서 그 면허를 반납하도록 유도하고 있는데요. 어, 첫 시행이 된 게 천구백팔십팔 년이에요. 그때는 삼십만 명이 그 운전면허증을 자진 반납했고요. 이천십칠 년도에는 이제 칠십오 세 이상 운전자 중에서 약 이십오만 사천 명 정도가 자진 반납을 해서 어, 고령 운전자 자진 반납제도 가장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는 호응도가 굉장히 높은 그런 나라라고 볼 수가 있고요. 어, 반면에 뭐 일본에서는 뭐 사망사고는 뭐 우리나라처럼 좀 감소하는 추세이지만 실제 고령 운전자에 의한 교통사고는 여전히 꾸준히 증가하고 있거든요. 그 이유는 일본의 어떤 고령화 속도가 이런 정책의 어떤 효과성을 따라가지, 따라가지 못할 정도로 빠르게 진행되고 있기 때문이고, 뭐 우리나라도 앞으로 이제 그런 현상이 나타날 겁니다.
네. 뭐 그만큼의 대안을 빨리 마련을 해야 되는 부분이기는 합니다.
예. 맞습니다.
자, 지금 이 자진 반납 제도에 대해서는 혜택들이 좀 주어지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예. 예. 예.
정확히 어떤 혜택들이 좀 있죠?
예. 일단 부산을 예를 들면, 이제 부산 같은 경우는 어, 육십오 세 이상 운전자가 자진 반납하는 경우에 어, 그러니까 어르신 교통 사랑 카드라는 것을 발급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이런 것, 이 카드는 뭐냐면, 어, 어르신들이 주로 이용하는 어떤 상업시설에 어, 일정 금액의 또 할인 혜택을 주는 거고요. 그리고, 어, 작년 연말에는 부산시에서 그 자진 반납하는 그 어르신들 중에서 한 사백이십 명을 선발해서 어, 십만 원 상당의 어떤 그 교통카드를 제공한 사례도 있고요.
예.
그리고 뭐 서울 같은 경우에도 이제 관련 양천구가 어, 지난해 초-, 지난해 어떤 그 운전면허 반납 지원 조례를 마-, 마련을 해서 면허 반납하는 경우에 선불 교통카드 한 십만 원 상당을 지원하는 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충북의 경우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게 앞서 말씀 주신 것처럼 도농복합도시이기 때문에 유독 인구 중에 고령화 인구가 좀 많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충북은 어떻습니까?
어, 도내에서도 자치단체들 중에 이제 진, 아니, 괴산군이죠. 괴산군이 최초로 그 고령 운전자 운전면허 자진 반납을 유도하기 위한 그 교통안전 조례를, 어, 제정을 했고요.
예.
그리고 이에 따라서 칠십오 세 이상 그 고령 운전자가 자진 반납하면 괴산군에서 예산 범위 내에서 한 십만 원 상당의 상품권을, 어, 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 외에도 뭐 제천시와 청주시에서도, 어, 교통안전 조례를 재개정하고 있는 상황이고, 어, 이 내용은 유사합니다. 거의 한 십만 원 상당의 어떤 인센티브를 주는 방안, 그런 내용들이 고려되고 있습니다.
이 금액적으로는 뭐 어떻게 보면 혜택이 좀 주어지는 부분이 좋기는 합니다만 앞서 뭐 부산의 경우가 뭐 교통카드에 뭐 지원금을 좀 준다라는 건데 우리 지역은 사실 대중교통이 좀 활발한 편은 아닙니다.
음. 네,
그래서 이게 특별히 좋은 효과를 거둘 수 있을지는 좀 미지수인데 이와 관련된 뭐 법 제정이 좀 더 필요한 부분 아닙니까?
맞습니다. 예. 음. 맞습니다. 지금 뭐 특히 이제 충북 같은 경우는 교통 여건이 좋지 않기 때문에 정말 반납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상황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보고요.
예. 예.
어, 일단 뭐 칠십오 세 이상 고령자에게 자율적인 반납을 하라고 한다는 것은 정말 말 그대로 자율적인 겁니다. 이제 본인 고령 운전자 본인 스스로가 어, 자신의 어떤 신체나 건강 상태를 보고서 운전 적합 여부를 결정해서 반납하라는 취지이고요.
예.
어, 일단 뭐 연세가 많으셔도 거-, 운전하실 수 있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이제 뭐 그런 부분 충분히 고려가 돼야 되겠고, 다만 칠십오 세 이상 고령자들에 의한 사고가 굉장히 비율이 높기 때문에 이 연령층을 타켓으로 이런 정책을 시행하고 있는 거고, 다만 이 좀 연령대를 좀 세분화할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네.
이제 칠십오 세 이상이라고 뭉뚱그려 할 게 아니라 뭐 칠십 세, 칠십오 세, 뭐 팔십 세 이렇게 좀 세분화할 필요가 있고, 그 세분화하는 내용들 중에서 어떤 면-, 면허 갱신 요건을 강화한다든지 아니면 적성 검사를 좀 더 디테일하게 한다든지 하는 부분들을 정책적으로 좀 차등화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뭐 이건 정말 지극히 저의 뭐 고견을 좀 여쭙는 건데요.
예.
정말 이 나이에 제한을 두는 것도 문제지만 인지에 대해서도 사람마다 조금씩 개개인의 감각이 조금 더 다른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뭐 정말 뭐 반납하는 제도뿐만 아니라 또 다른 뭐 특수성을 띤 제도들이 좀 있어야 된다라는 의견이 저는 있는데 혹시 이에 대해서는 어떤 고견을 좀 갖고 계실까요?
예. 예. 일단 뭐 선진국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강력한 정책을 추진하는 나라들은 일정 연령 이상이 되면 운전면허를 자동 말소시키는 나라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상 나이가 되면 본인이 운전을 하고 싶으면 다시 면허를 취득해야 돼요.
예.
그러면서 굉장히 엄격한 어떤, 어, 운행 능력이라든지 적성 검사를 보게 되는데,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지금 적성 검사가 굉장히 이제 형식적이거든요.
네.
그래서 일단 의학적으로 이 고령 운전자가 운전에 적합한지 여부를 좀 엄격하게 좀 판정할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실제 정말 의학적으로는 멀쩡하지만 운행 능력에 있어서 좀 문제가 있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고령 운전자, 어, 연령대는 뭐 칠십오 세가 됐든 팔십 세가 됐든 어, 도로교통안전공단의 어떤 강사들이 직접 그 주행을 테스트, 검증을 해서 이분의 적합성 여부를 좀 판정하는 그런 실질적인 제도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그나마 좀 다행인 것은 저희 적성검사가 오 년에서 삼 년으로 좀 줄었다는 거일 것 같네요.
음, 예.
이 부분에 대해서는 또 어떤 뭐 추가적인 이야기들이 좀 들을 게 있을까요?
예, 일단 뭐 올해 일월 일일, 일일부터 이제 관련 법령이 개정되면서 칠십오 세 이상 운전자의 경우에는 그 적성검사 기간 기존 오 년에서 삼 년으로 줄었습니다.
네.
그리고 교통안전 교육을 의무화 시켰거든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이제 기초 인지 능력을 검사하게 됩니다. 이제 소위 이제 치매 검사라고 보시면 되는데, 뭐 주로 뭐 요일간의 어떤 선긋기, 뭐 아주 기초적인 뭐 암기 뭐 그런 건데, 어, 일단 그런 검사들을 통해서 분명히 운전에 부적합하신 분들을 걸러낼 수는 있다고 보는데 일단 그 제대로 운영이 돼야 됩니다.
예.
근데 뭐 최근 그 조사한 바에 따르면 너무 형식적으로 어, 운영되고 있는 부분이 좀 문제로 거론되고 있고요.
네.
어, 일단 뭐 적성검사에 칠십오 세 이상 그 적성검사가 단순히 삼 년으로 줄었다는 그 자체가 문제를 해결해 주지는 않거든요. 뭐 오히려 어떤 분들에게는 뭐 매년 검사를 해야 되시는 분들도 있고 정말 <laughs> 면허증을 이제 말소시켜야 되시는 분들도 있는 상황이라서 어, 지금 아주 그냥 일 단계, 초보적인 단계의 제도 개선이라고 봅니다. 앞으로 고령화가 진행되면서 좀 더 세분화되고 다양한 제도들이 보완될 것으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예, 또 뿐만 아니라 지금 각종 표지판들이 젊은 뭐 저로서도 뭐 시력이 조금 좋지 않거나 야맹증이 있는 저의 경우에는 이 밤에 운전을 하는 것이 조금 불편하게 느껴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음. 맞습니다.
그런데 노인분들의 경우를 대비해서라도 뭐 표지판의 크기를 좀 더 크게 키운다던가 뭐 다양한 방법들 좀 강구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예. 음. 예. 어, 저도 뭐 진행자님과 마찬가지로 야간 운전 때 그런 거 많이 느끼는데요.
예.
일단 뭐 지금처럼 면허 반납 제도로 그 어르신들의 운전대를 뭐 강제로 뺏을 수는 없어요. 이런 방식으로만 계속 진행될 수는 없고요.
그렇죠.
일단 뭐 초고령 사회 진입을 앞둔 이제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뭐 고령 운전자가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사회의 변화고 당연한 어, 순리인데요. 뭐 그런 특히 또 이제 고령 운전자들 중에는 뭐 노령 인구의 어떤 고려, 경제 활동이 늘어나면서 이제 생계형 그 고령 운전자도 있거든요. 이제 그분들에 대한 고려도 충분히 해야 될 필요성이 있고요.
네.
어, 따라서 일단 고령 운전자들이 늘어난다는 전제하에 우리 사회가 변했다는 것을 좀 받아들여야 되고 이에 따라서 기존의 어떤 교통 안전 체계가 좀 개선될 필요는 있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표지판의 크기도 좀 키워야 되고요. 그리고 신호등도 좀 더 발광형, 그러니까 엘이디라고 보통 하죠.
네.
엘이디형의 어떤 신호체계, 신호등으로 좀 교체를 한, 한다거나, 어, 그리고 뭐 실제 그 어떤 야간 운행에 있어서는 어떤 반사율이라든지 뭐 그리고 표지판의 간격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굉장히 영향을 많이 미치거든요. 안전에 있어서. 그런 부분들까지 이젠 어, 고령 사회에 적합한 어떤 안전 체계로 좀 바꿔야 되지 않을까.
네.
즉 사회 변, 사회가 변해, 변했고 그리고 우리 고령 사회라는 인정하고 어, 교통 안전을 위한 법과 제도뿐만 아니라 이런 물리적인 인프라도 같이 어, 변화시켜야 할 시기인 것 같습니다.
예, 재밌는 게 지금 옥천의 경우네요. 어르신 운전 중이라는 뭐 스티커 또한 뭐 발급을 한다라고 하는데 이건 어떤 의미로 지금 받아들여야 되는 거죠?
음. 예, 말 그대로 이제 차, 예전에 우리 초보 운전 스티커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고령 운전자들의 경우에 어, 그 뭐 실버, 실버 스티커 또는 뭐 어르신 운전 중 이제 그런 표시로 해서 차량에 부착하는 건데, 뭐 이걸 부착하는 이유는 뭐 그렇죠.
예. 사회적 배려를 해달라는 의미인 거죠?
예, 다른 운전자들이 고령 운전자니까 양보하고 보호하고 배려하라는 취지인데요.
어, 뭐 우리는 경험이 있어요. 그 초보 운전자에 대해 유사한 제도를 했습니다만 실제 오히려 초보 운전자들이 낙인 찍히고 오히려 초보 운전자들을 위협하는 그런 운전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게 이 어르신 운전 중이라는 스티커 또는 실버 스티커 같은 것들이 어떤 낙인 효과를 주기보다는 정말 사회가 어떤 배려한다는 그런 정책적 효과를 거두려면 단순히 이런 부착만이 아니라 어, 외국처럼 어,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런 그 실버, 실-, 실버 카드를 운영하고 있거든요.
네.
실버 스티커를 운영하는데 그런 운전자들이 운행하고 있는데 어떤 위협 행위를 하게 되면 어떤 오백만 원 상당의 어떤 벌금을 부과한다든지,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일부 주에서 어, 그런 그 실버 스티커를 부착한 차와 사고가 났었을 때 그 상대방 운전자가 고령 운전자에 대한 배려가 부족했다면 어떤 과실 비율을 조정한다든지 하는 어떤 제도적인 장치가 마련이 된다면, 이 같이 병행이 된다면 뭐 제도적인 성과를 좀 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참 아쉽고 좀 씁쓸한 부분 중에 하나는 모든 게 제도가 이제 금액, 돈과 관련된 부분에선 또 예민해질 수밖에 없는 부분이니 다들 지키는데 사회적 인식부터 좀 바뀌려면 이게 교육화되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만 어떻습니까?
예, 맞습니다. 예. 예. 일단 뭐 고령 사회에 대한 우리 뭐 젊은 층은 우리가 젊기 때문에 이제 이해를 못 하는데 이미 우리 사회는 고령 인구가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그리고 앞으로 더 많아질 거고요. 또 우리 사회 전반적으로 고령 사회에 대한 어떤 사회 공감대를 좀 형성하고 이에 따라서 우리 사회가 어떻게 변해야 될 것인지, 그 중에서 교통 안전은 아주 극히 일부입니다. 그래서 그런 변화에 모두가 다 수긍해야 되고, 그리고 이런 고령화 사회는 뭐 그 칠십오 세 이상만의 문제, 육십오 세 이상만의 문제는 아니거든요. 뭐 저도 마찬가지고 고령 인구가, 고령 운전자가 될 거고요. 그리고 그거는 우리 가족의 문제고, 그리고 우리 사회의 문제고, 내 자신의 문제이기 때문에 어떤 사회적인 관심이 가장 뭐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예, 마지막으로 좀 여쭙겠습니다. 이렇게 뭐 고령화가 되어 가면서 운전을 하다 보면 가끔 이제 내가 언제까지 이렇게 운전을 할 수 있을까, 내가 감각이 떨어졌나 안 떨어졌나 확인이 좀 잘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이에 대해서 어떻게 뭐 대비를 하고 좀 공부를 해야, 해야겠다 하는 뭐 인식을 좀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어, 일단 뭐 우리 적성검사, 정기 적성검사를 통해서 우리가 적성검사를 받게 되는데, 그거 말고도 사실 육십오 세 이하 어떤 운전자들, 고령 운전자가 아닌 사람들 중에도 치매라든지 아니면 다른 질병을, 질병으로 인해서 운전에 부족한 분들이 계시거든요.
예.
이런 분들이 자진, 자발해서 어떤 수시 적성 검사를 신청하고, 그리고 그에 대한, 어, 제도 뒷받침이 어떤 금전적이든 경제적이든 어떤 제도적인 뒷받침이 이루어지는 사회가 돼야 되겠고요.
네. 예. 예.
어, 이제 물론 이제 그건 육십오 세 이하의 얘기고, 육십오 세 이상의 경우에는 어, 아마 이제는 어떤 노령 운전자라는 낙인이 아니라 이제 고령 사회의 하나의 큰 주축의 구성원으로서 사회 안전에 어르신으로서 본인들이 희생하고 어, 자진해서 면허를 반납하는 그런 어떤 어, 자존감을 좀 회복할 수 있도록 우리 어, 시민들 전체가 노력해야 될 사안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뭐 아까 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뭐 자발적인 그 운전면허 반납에만 초점을 맞출 것이 아니라 어, 좀 노인들의 어떤 이동권을 좀 확보하는 그런 복지 차원에서의 접근도 필요하고, 그리고 어, 또 뭐 좀 이제 네거티브 방식으로 있어서는 어떤 이 교통권의 제한도 좀 강력하게 좀 필요한 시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고령사회에 따른 뭐 고령 친화형 교통시설 확충, 그리고 법 제도의 어떤 적응 이런 것들이 어, 이루어진다면 좀 안전한 실버 드라이빙 사회를 구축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뭐 일단 제도적 장치에 있어서는 이 차 방안, 뭐 제어 장치일 뿐이고요. 일단 내가 운전대를 잡는 그 순간부터 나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 그런 인식부터가 좀 많이 개선이 돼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스튜디오에 함께해 주신 김영식 교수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